문재인 정부는 지난 이 년 동안 노동존중사회 실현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쌍용차 사태 등 장기분규 사업장 문제가 잇따라 해결됐는데요. 오랜 노사 갈등의 매듭을 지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현장인 홍진호 기자입니다.
쌍용 자동차에서 해고됐다가 십 년 만인 지난해 일터로 되돌아온 김정옥 씨.
즉시 이제 뭐 저희 저게 평택역에 농성을 좀 했었거든요.
가족과 동료들의 환호를 받으면서 다시 직장으로 출근했던 그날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분들은 다들 표정들 보니까
고통을 함께했던 동료와 이제는 희망을 나누면서 좋은 품질의 자동차를 생산해 회사 발전과 노동자가 존중받는 일터를 만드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십 분 정도면은 통버스가 들어오고요. 막상 또 공장에 복직해서 동료들 만나니까 뭐 더더욱 어, 상당히 좀 좋았고요. 우선 어, 주변에 계신 분들, 또 가족들이 되게 에, 많이 좀 지켜봐 주셔서 힘든 시간들이 좀 저희들한테는 좀 마무리되는 과정들이 저희들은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정부가 좀 사회적인 개혁, 에, 개입들이 좀 필요하지 않느냐. 어, 그렇지 않으면 여전히 어쨌든 어, 자본에 의해서 뭐 노동자들이 뭐 쫓겨나고.
해고자 복직 문제라는 쌍용차 노사의 해묵은 갈등은 지난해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일흔한 명이 추가로 복직한 데 이어 올해 상반기에는 해고자 마흔여덟 명이 마지막 복직 대열에 합류합니다. 짧게는 오 년, 길게는 십 년 이상 이어져온 장기분규 사업장의 노사 갈등이 정부의 중재 노력 끝에 속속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여승무원 백팔십여 명은 정리해고 십이 년 만인 지난해 정규직으로 복귀해 근무하고 있습니다. 칠십오 미터 굴뚝 위에서 역대 최장기 고공농성을 벌인 파인텍은 올해 초 노사가 사백이십팔 일 만에 합의를 이뤄내 일터로 복귀했습니다. 최장기 분규 사업장이었던 콜텍도 사천사백육십사 일, 십삼 년을 이어온 갈등이 지난달 해결됐습니다.
이번 정부 출범 이전부터 장기간 노사 갈등이 지속되던 쌍용차, 케이티엑스 여승무원, 콜텍, 파인텍 등의 분규가 타결된 것은 노동잔, 노동존중사회 실현에 대한 정부의 의지를 나타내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아직도 많은 사업장에서 크고 작은 노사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 장기 분규로 이어질 경우 오랜 갈등으로 인한 노동자 생계 문제와 산업 현장 혼란 등 사회적 파급 효과가 큽니다. 정부는 사회적 대화를 통해 노동계와 경영계가 상생해 나갈 수 있도록 중재 역할에 더욱 노력할 방침입니다. 또 노사 합의 이후 남아있는 경영 정상화 문제, 법적 다툼 등에도 힘을 보태 나갈 계획입니다.
노동 존중사회를 실천해 나가고 있는 문재인 정부. 노사 모두가 갈등 대신 함께 웃는 그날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현장인 홍진우입니다.